미국 아줌마 삼 년 만에 한국 가면 하고 싶은 일. 언년이 돌쇠 여러분 안녕. 나 있지 내일 한국 간다. 오랜만에 가려니까 너무 떨리는 거 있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오늘은 to-do list 만들어 볼게. 그동안 애 둘 키운다고 관리라고는 나몰라라 하고 살았는데 이제 나를 찾아야겠어. 제일 먼저 찜질방에서 목욕재계하고 찜질방 구운 계란 먹을 거야. 우리 엄마 아빠 사는 동네에 새 스파가 생겼는데 입장권이 만 원이래. 그리고 미용실에서 염색하고 파마하고 피부 마사지 받아야지, 필러 보톡스 맞아야지, 눈썹 문신은 할까 말까? 이러면 대충 makeover가 되겠지? 그리고 만화 카페 가는 거야. 좋아하는 이토준지 이나준 타코부 만화책 보면서 짜장면 시켜 먹으면 그게 바로 사람 사는 맛이지. 서점 가서 사고 싶었던 책도 사고 동대문에 옷쇼핑도 해야지. 요즘 달러 비싼데 한국 가서 달러 쓰고 오면 이게 바로 애국 아니겠어? 그리고 나 또 뭐 할까? 아이디어 있는 사람?